한치다! 그러니까 야, 아주 몇이고, 야, 빨리 잡았다. 사장님 당첨. 오, 또 저도 한치다. 자, 빨리 잡아서 당첨됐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주말이네요. 주말. 배들이 엄청나게 떴어요. 배들이. 지금 그래도 오늘 다른 날에 비해서 오늘 또 우리 세린호 오늘 운이 좀 좋을런지, 저 아까 뭐 6시 몇 분에 벌써 그 한 마리 잡고 또 바로 옆에 분들이 또 한 마리 잡고, 그래서 이게 해도 지기 전에 올라왔다는 데 대해서 기대가 큽니다 지금. 자, 오늘 영상 아마 좀 괜찮은 영상 나올 것 같습니다. 옆에 분 또 한번 요 그러신 것 같은데 뭔지는 모르지만 올려봐야 되겠지요. 예. 아, 고등어 같다. 고등어 같다. <laughs> 빠져버렸네. 자, 식사도 다 했고 이제 본 게임이 들어갔는데, 이제 좀 잘 기다리면서 좋은 영상 있으면 또 좀 담아볼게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축하드립니다. 한 마리 올라왔다. 자, 나도 끄뜨. 자, 잘 올라온다. 갑니다. 잘 문다, 잘 문다. 또 히트. 오케이. 갑니다. 19m. 19m.
아, 이거 잘다.
고란 땡땡이. 갑니다. 19m, 19.
올라오나? 올라온다. 19m. 요리. 자, 몇 메다? 22! <clears throat> 21! 아이고, 작다, 작다. 이쁘다, 그래도. <laughs> 25, 25. 갑니다. 축하드립니다. 오늘은 좀 잘 자라는 좀 올라오네. 자, 진짜 한치겠지? 에? 오징어 한치? 자, 이쪽으로 보시고. 우리 젊은 초보 축하드립니다.
시간 잡니다.
자라야. 오늘 씨알이 좀 짧다. 동바다로 와서 그렇나? 아, 남서바다로, 남쪽으로 가야 되는데. 남쪽에는 씨알은 근데 양이 좀 안 나왔어. 요 좀 많이 나왔다 해서 오늘 이쪽으로 왔더만은 좀 씨알이 자네요. 오, 올라왔다. 잘생겼다. 어휴, 축하드립니다. 자, 쌍끌이 늦게 올라왔어요. 늦게. 아, 당첨되십니다. 아이, 축하드립니다.
이게 다 고추장이 그러네. 감사합니다.
자, 4시 다 됐네요. 이제 4시 다 돼서 철수합니다, 지금. 아, 오늘 동쪽으로 와서 마리수가 좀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네요. 아, 그래도 또 먹을 맛이 잡으신 분들도 있고 중간에 좀 철수하신 분들도 있고 그렇네요. 일단 오늘은 주말이라서 그런지 오신 분들 그래도 반겨주지도 않고 오늘 이렇게 철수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 자, 다들 고생 많았습니다.
거친 세상을 나 혼자 걷는다. 해가 지는 거리에 차가운 비바람 지친 몸을 휘감아 어둠 속에 잡아두는데 아, 인생아 어디로 가느냐. 무정한 청춘아 불어라 바람아 거친 파도처럼 내 두려움 사라지도록. 비라도 내려라 가슴에 흐르는 뜨거운 눈물이 씻겨가게. 하늘아 저 불타오르는 태양과 같이 나에게 뜨거운 정열을.